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허리 통증의 원인이 디스크에 있는지 뼈에 있는지에 대한 최근에 나온 정형외과 논문이 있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순천향대학교 신병준 교수님이 이제 작성하신 퇴행성 추간판 질환 최신 지경, 종판의 중요성이란 주제로 논문이 작성되었습니다. 디스크는 퇴행성 질환이죠. 그래서 추간판 간격이 감소하고 추간판이 좀 비어있는 현상이 생기고, 그리고 블랙 디스크라고 까맣게 변하고, high intensity zone, 추간판 뒤쪽에 고강도 구역이 발생하고, 이런 등의 수핵과 섬유륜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퇴행성 추간판 질환에 대한 최근 연구에서는 상하 종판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임상적으로는 요통 환자에서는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 소견이 흔히 관찰되는데, 이 추간판 퇴행성 변화에서 종판에 대한 중요성이 최근에 이제 좀 언급이 되고 있어서 논문이 작성되었다고 합니다. 종판이 뭐냐? 이게 그 디스크와 척추체 몸 사이의 경계선, 그래서 연골성 종판과 골성 종판 이중구조되어 있고, 무릎으로 따지면 이제 연골판 같은 연골판과 무릎 뼈 사이에 있는 그런 관절면을 말하는 거죠. 연골성 종판은 관절 연골과 유사하고, 골성 종판은 척추 피질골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두껍고 밀도가 높으면은 그 척추의 하중을 견디는 강하고, 얇으면은 영양분 운반에 유리하긴 한데, 이게 적절한 이중구조가 균형을 이뤄야 된다. 그래서 이 종판에는 신경 분포가 sinovertebral nerve라고 동척추 신경에서 분지된 기저추신경, 척추체 뒤쪽에 기저추공을 통해서 척추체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척추체 몸 안에 상하로 분지돼서 종판까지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판이 퇴행성 추간판 질환 자체가 하부요통 원인을 일으키는 요인은 이제 추간판 뒤쪽에 섬유륜성 통증, 이것이 이제 유발된다는 것과 신경이 많은 종판에서 발생한다는 척추성 통증, 이런 두 가지 이론이 있는데, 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종판이 손상되면은 힘을 통해서 저항이 약해지고 인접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까지 유발돼서 통증이 생긴다. 그래서 이런 하중 자체가 증가하게 해서 척추 뼈 내에 압력이 상승하고, 이것이 수핵과 디스크와 섬유륜에서도 이제 스트레스가 집중돼서 퇴행이 더 가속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자들은 추체, 그러니까 척추 뼈와 그리고 종판과 수핵과 섬유륜, 디스크죠. 이것이 하나의 구성 단위로 인식을 해야 되고, 결국은 이런 종판 손상이 추체와 섬유륜의 퇴행성 변화도 유발된다는 상호 연관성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디스크 질환은 디스크 자체만 보죠. 근데 디스크 추간판은 외측 섬유륜 일부에만 신경 조직이 분포해 있고 정상 디스크에서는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데, 퇴행성 추간판에서는 종판이 변화가 생기고, 그래서 이런 추간판에서 발생한 유해물질이 염증반응을 일으켜서 아플 수 있고, 그리고 종판 자체가 결손이 되게 되면은 수핵의 염증 반응과 추체골수의 투과성을 증가시켜서 이것이 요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결국 추간판 퇴행과 관련된 요통은 종판의 손상을 같이 고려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퇴행성 추간판의 가장 흔한 임상 증상은 엉덩이 천장관절 부근 통증, 그리고 방사통도 올 수 있고, 이거는 추간판의 압력이 증가해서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영상 검사 보면 MR상 그 디스크 뒤쪽에 T2 영상이라고 수핵 내 하얗게 보이는 병변이 있습니다. 이게 퇴행성 병변을 호소하는 거고, 추체 골수 병변, 이게 그 뼈 자체의 이제 변화를 Modic change라고 하는데, 이게 의사들이 이제 뼈에 관절이 많이 왔다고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T2, T1 영상에서 T1은 저신호, T2는 고신호 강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타입이 보면 이제 알파벳 B에 있는 타입 자체가 통증이 있을 때 타입이 Modic 타입 1입니다. 오히려 D 같이 많이 색깔이 변한 경우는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Modic 타입 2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 결국은 퇴행성 추간판 질환은 수핵, 디스크죠. 수핵과 섬유륜, 이거의 퇴행성 변화를 말한 거고 요통의 원인이 되나, 최근에는 이 추간판에서 종판까지 포함된 개념을 얘기하고 있고, 뼈와 종판과 수핵이 하나로 연관돼서 요통과 관련되고, 이 만약 종판이 손상되면은 수핵과 섬유에 영향을 미치고 통증을 일으키는 것이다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퇴행성이 생기면 종판도 변형 생기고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된다. 결국 요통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따라 치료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간판 병변만 있는 경우는 열치료술이 효과적일 수 있으나 종판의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염증세포들로 인한 통증이 발생한다면은 꼬리뼈 차단술이라든지 신경성형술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고, 간혹 이게 디스크만 있을 때 시술이 퇴행을 더 유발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가능합니다. 유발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통증 포인트에 대해서 찾는 것이 1번인 것 같고, 이걸 가장 감별할 수 있는 좋은 정확한 방법은 MRI 촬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환자분이 허리가 아픈 원인이 무엇인지, 어떻게 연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참고해서 종합적으로 진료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